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제사 회기 영남지역 남전도회연합회 선교대회가 십칠 일 반야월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강사로 나선 구미상모교회 조준환 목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선교지에 우물을 파고 미션 스쿨도 세워가야 한다며 세계 선교의 사명이 우리 모두의 몫이라는 감동을 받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선교대회는 울산 서현교회와 구미상모교회, 반야월교회에서 총 삼 차에 걸쳐 진행됐으며 선교대회에서 마련된 후원금은 필리핀 산호 인터내셔널 스쿨 설립과 미얀마 우물 파주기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필리핀에 교회를 개척하다가 이번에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필리핀에 산호 월드 학교를 설립하고 미얀마에 우물 파주기를 합니다. 다음 세대가 복을 받고 또 다음 세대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어, 선교하기를 원하며.